역시 회자랄 형들 프로젝트 따라해보는 게 최고라니까. 에이아이 가속기 프로젝트도 한번 찾아볼까? 회로설계 프로젝트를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데 어떤 주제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자, 그래서 무료로 회로설계 직무 준비하기 마지막 여섯 번째는 바로 GitHub 블로그를 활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블로그는 상당히 다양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뭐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보다는 이렇게 GitHub이라든지 벨로그가 될 수도 있고요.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개발자들이 많이 쓰는 그런 블로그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GitHub이 좀 특별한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 GitHub은 특성상 프로젝트를 그대로 올리고 다른 사람과 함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뭐 벨로그가 이제 글 중심이라고 한다면 이 GitHub은 이 결과 중심의 블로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즉 내가 실제로 만든 회로, 시뮬레이션, 그리고 그 과정을 이렇게 하나의 스토리로 묶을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이죠. 그래서 단순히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고 어떻게 접근했는지를 그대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포트폴리오의 핵심 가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만약 디램 컨트롤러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먼저 GitHub에다가 내가 이렇게 디램 컨트롤러라고 검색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쪽에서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검색이 될 거예요. 그 중에서 이런 구조를 봤을 때 정리가 잘 되어져 있는 프로젝트를 하나 고릅니다. 좋은 프로젝트들은 이런 특징이 있는데 이렇게 카테고리가 명확하게 되어져 있죠. 여기도 보시면 document, 그리고 알티엘, 얘가 이제 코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과 관련된 코드 혹은 뭐 파형 이런 것들이 될 텐데, 기본적으로 이 문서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배경 지식이라든지 뭐 스펙 같은 것들을 정리했을 것이고 그에 맞춰 가지고 코딩 진행하고 테스트를 진행했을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한번 이 블로그에 접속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정리가 되어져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디디알투 컨트롤러 프로젝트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objective, 즉 목표에 대해서부터 시작해서 오버뷰, 오버뷰를 통해서 어떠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블럭 다이어그램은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프로토콜은 어떤 걸 사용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타이밍에 대한 파라미터는 어떻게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설명이 정리되어져 있다면은 이 프로젝트를 우리가 공부할 때 이 공부의 흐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장점이 있죠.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은 document 폴더인데, 여기에서는 설계자가 참고한 실제 스펙 문서 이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배경 지식을 위해서 공부했었던 스터디 내용들, 심지어는 직접적으로 필기한 내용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블로그일수록 우리가 더 공부하기가 더 적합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블로그 같은 경우는 우측에 보니까 이 AMBA 프로토콜에 대해서 공부했다라고 하는 흔적이 존재하고, 그 다음 디디알 투에 대해서 컨트롤러를 만드는 것이니까 그에 대해서 이 마이크론이라고 하는 회사의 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투라고 하는 이 메모리에 대해서 공부했다라고 하는 흔적이 존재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이 자료를 우리가 바로 이해를 하기가 쉬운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밑에 있는 마이크론 디디알 투 데이터 시트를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렇게 디디알 투 에스디 램에 대한 정보가 담겨져 있는데요. 이게 상당히 긴 분량이기도 하고 메모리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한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메모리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문서가 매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항상 어려울 때는 이제는 무엇을 쓰면 되죠? 바로 지피티를 활용하면 됩니다. 뭐 지피티이든 다른 에이아이 툴이든 지피티를 활용해서 보통은 이게 피디에프 파일로 되어져 있을 테니까 피디에프 파일을 주고 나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면은 지피티가 충분히 이해를 쉽게 시켜줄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 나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무조건 버리면 안 되고 공부를 다 해야 됩니다. 가령 이것이 뭐 이백 페이지다 라고 했을 때 그 이백 페이지를 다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가 설계를 할 적에 필요한 핵심적인 내용들이 존재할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조차도 지피티한테 내가 지금 어떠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문서를 공부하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될 파트를 한번 정해달라 라고 요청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공부에 대한 핵심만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혼자 공부할 때보다 한 열 배는 더 빠르게 이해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실제 코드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쪽 document가 자료였다라고 한다면 알티엘 같은 경우는 코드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알티엘 폴더의 하위 파일들을 보니까 점 에스브이라고 해서 System Verilog 파일들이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각각의 여러 가지 모듈들이 이렇게 우측에 코딩이 되어져 있다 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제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자세하게 이런 코드에 대한 설명이 되어져 있으면 좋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통 주석을 자세하게 남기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읽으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일단 첫 번째로 이 왼쪽에 있는 모듈의 구조가 어떠한 이런 계층을 이루고 있는지, 이런 것을 이제 hierarchy라고 하죠. 이런 hierarchy를 먼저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을 이해한 상태에서 지피티한테 이 모듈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드 베이스이기 때문에 지피티는 코드에 대한 이해도가 높죠. 그래서 이런 코드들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지피티한테 이 모듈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물어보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은 자연스럽게 이 모듈 간의 신호 흐름이라든지 설계 의도를 우리가 주석 없이도 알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시뮬레이션 폴더로 들어가 보는 것이죠. 그래서 시뮬레이션 폴더 같은 경우는 보통 이 테스트 벤치가 존재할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티비라고 해서 테스트 벤치 폴더가 존재하고, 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top에 대한 테스트 벤치를 짜놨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파형까지 정리해 놓은 그러한 상세한 블로그도 존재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테스트 벤치 또한 만약에 이해가 잘 안 된다라고 한다면 앞선 과정을 반복해서 이해를 먼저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었던 이디에이 Playground를 활용하시던지 아니면 Vivado나 Quartus에 대한 무료툴을 활용해서 우리가 파형까지 다 확인해보고 검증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ModelSim을 가지고서 파형까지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우리가 제대로 프로젝트를 이해를 하고 체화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그 순간이죠. 실제로 신호 하나하나를 한번 다 찍어보면서 내가 의도했었던 혹은 내가 공부했었던 그런 의도대로 파형이 잘 나타나고 있는지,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왜 그런지를 다시 한번 더 분석해보고 내가 수정을 해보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분명히 다른 사람의 프로젝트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내가 한 것처럼 공부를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질문이 생길 거예요. 바로 그럼 나는 남의 프로젝트만 평생 따라하는 거 아닌가? 좋은 질문입니다. 처음에는 따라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은 모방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교육 쪽에서도 가장 우수한 교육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모방이라고 하는 것의 단점은 내가 더 응용을 한다거나 창의적으로 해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내가 누군가한테 이것을 설명할 때 주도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면은 모방자로 남는 것이고요. 여기서 이제 변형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드디어 이제 프로젝트를 진짜 만들어 가지고 해봤다, 즉 창작자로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디디알 투 컨트롤러를 우리가 이제 한번 이렇게 해봤으면은 그럼 디디알 쓰리 컨트롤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것은 이제 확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확장을 해볼 수도 있고 변형을 해가지고 개선을 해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형태를 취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디디알 쓰리에 맞춰가지고 그에 맞는 코딩을 더 바꿔본다거나 아니면 테스트 벤치를 또 이 디디알 쓰리에 맞춰가지고 그 시나리오를 한번 구성해보거나 이런 식으로 파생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내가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면접에서 가장 강력한 이 차별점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완성된 나만의 프로젝트를 진행한 다음에는 이것을 어떻게 정리하는지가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내가 GitHub에서 이렇게 비롯돼 가지고 한 것만큼 GitHub이나 Verilog를 활용해서 이렇게 설계 의도, 코드 구조, 시뮬레이션 결과, 개선 과정, 느낀 점을 싹 한번 정리해 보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단순하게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성장을 하는 것을 다 기록하는 것이고, 나아가서 포트폴리오 그리고 면접에다가 활용할 수 있는 나만의 증거물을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행했었던 이 회로설계 블로그 운영 세미나에서도 이 구조로 포트폴리오를 정리한 분들이 면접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서도 블로그가 없으면은 내가 무언가 관심을 갖고 한 것에 대해서 이것을 정확히 설득시켜야 될 텐데 그 설득시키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증거가 없기 때문이죠. 그 증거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학력이라든지 학점 이런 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것은 학교에서 보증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없지만 어떤 증거가 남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믿기가 힘들죠. 하지만 블로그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링크가 존재하니까 이 블로그 링크를 활용해서 내가 실제로 이런 것들을 했고 이런 것은 내가 블로그에다가 기록했다. 그리고 이것을 이력서라든지 자기소개서, 심지어는 이 면접 때 이 면접장에서 그대로 한번 들어가 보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들을 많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먹힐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정리하는 힘이 곧 신뢰의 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편의 회로설계 무료 시리즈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영상을 쭉 보시면서 많은 정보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정보가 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아래 본문과 고정 댓글에 링크 참조하셔서 저와 같이 회로설계 직무를 준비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이 시리즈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